히브리서 이 장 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입니다. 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오 절에서부터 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 절 시작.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니라.
천사들에게 아니니라.
그러나 누구인가가 어디에서 증언하여 이르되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이르되 나이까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였으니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하겠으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받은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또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다시 볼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라 하셨으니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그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아멘. 아, 히브리 기자는 계속해서 어, 유대인들, 어, 개종했던 유대인들을 향해 어, 천사와 비교해서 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아, 유대인들에게 되게 천사의 존재는 아마 의미가 되게 컸던 모양이에요. 간 일, 어, 일 장 일 부분에서부터 이 장 계속 제 천사에 관해서 천사와 그리스도와 비교를 합니다. 역시 어, 이 장 오 절에서부터 이제 십팔 절에서도 이제 천사와 비교하는 아, 내용이 나오는데, 아, 이제 전체적인 내용을 이제 간략하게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제 그리스도의 자기 비하, 왜 이렇게 오늘 설교 제목처럼 천사 동안 잠시 못하게 되었는가에 대한 그 의미와 그 의, 의에 대해서 나옵니다. 왜 우리 주님께서 천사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창조주시며 상속주신데, 그러면 유대인들이 물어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왜 그렇게 그렇게 비참하게 죽어야 했느냐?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천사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이 자기 비하를 하신 것이 그 택한 성도들에게 얼마나 큰 유익이 있는 것인지 모른다. 그 내용에 관해서 이제 오 절에서부터 십팔 절까지 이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제 특별히 오 절로부터 구 절까지는 한시적, 제한적이죠. 계속적이 아니라 한시적으로 천사보다 낮아져서 고난을 당하신 그 이유에 관해서 이제 설명을 쭉 하고 있는데, 이제 먼저 구 절, 십 절 말씀을 먼저 보시면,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그래요. 하나님께는 죽음이 없지요. 죽음은 죄가 있는 곳에 죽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를 위해 죽음을 맛보려 하셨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십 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십 절입니다. 자, 시작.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그래요. 여기 보시면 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 그런데 그 과정이 뭐가 있느냐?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창시자, 아주 독특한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무엇을 통해? 고난을 통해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주일에 살펴봤습니다.
상속자라고 그러죠. 상속자. 그런데 이제 많은 경우 성도들이 당황하는 경우가 뭐냐면 고난이 오는 경우에. 그런데 고난도 상속합니다. 왜요? 주님도 고난 당하셨기 때문에. 예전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 어디 살아계십니까? 왜 역사하시지 않으십니까? 왜 저를 이렇게 힘들게 합니까? 이건 아닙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하나님은 고난 중에서 일하시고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 경우는 한 번도 없어요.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불편해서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고 역사하시지 않는다 그러지, 이 고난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그러면 왜 고난을 통해서도 일하시는가? 그게 이제 그 이유에 관해서 십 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온전하게 하신다. 그래요. 온전하게 하신다. 예수 그리스도도 고난을 통해 영광 받으셔요. 이 과정을 겪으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수님도 상속자, 우리는요, 상속자들. 그러면 예수님이 상속하신 것도 우리도 똑같이 상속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고난이 없으면 우리가 온전하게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난은 여러분들이 기도를 하시던 아니면 사십 일 금식을 하시던 마땅히 성도라면, 성도라면 고난을 통해 온전하게 되는 과정이 있게 마련이다. 그래서 내가 예수 믿는데 에헤라디아 어떤 고난도 없다. 그래서 나 잘 믿고 있다. 아, 살펴보셔야 돼요. 잘 돌아보셔야 돼요. 두려운 일입니다. 두려운 일이에요. 나는 뭐 삼 대 사 대 믿는데 배 뚱뚱 두들기면서 아무 문제 없다. 내가 예수 믿었는데 아무 문제 없다. 정말 살펴봐야 합니다. 왜 하나님이 고난을 허락하시지 않고 있는지 그 이유를 잘 살펴보셔야 한다. 같은 말씀을 다시 한번 제가 드리면, 예수 그리스도도 고난을 통해 온전하게 되셨다면 상속자들인 우리도 예수님이 상속 받으셨던 것처럼 우리도 고난도 똑같이 상속받고 하나님은 이 고난을 통해서도 일하신다. 그러니 내가 고난 당할 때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고난 속에서 제가 어떻게 다듬어져야 하겠으며 이 고난을 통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는 무엇인지 찾는 것이 지혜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시는 거라니까요.
우리의 고난 속에 그 하나님의 일하심의 결과가 나의 고난이다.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잘못 들은 건지, 성경이 잘못된 건지, 아니면 목사들이 잘못 가르친 건지는 몰라도 고난이 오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가 아닌 것처럼 무조건 빨리 통과해야 하는 나쁘고 부정적인 것으로 많이 묘사했거나 내가 들었거나. 그런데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도 고난을 통해 온전하게 되었고 하나님은 오늘도 고난이라는 이 도구를 통해 성도에게 역사하신다. 왜요? 온전하게 하시기 위해. 그래서 우리 주님도 죽음을 맛보셨어요. 죽음을 굳이 맛보지 않아도 되는데 저 땅속으로 들어가셨다. 왜 그래요? 죽음을 맛보시고, 이따가 우리 나중에 살펴보시겠지만 십팔 절 우리의 연약함을 돕는 그 모든 하나의 과정 속에 있었다. 성경은 그렇게 증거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구 절에 이런 표현도 나옵니다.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뭐라고요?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그래요. 그러니까 이걸 잠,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이게 무슨 의미로 해석되면 되냐면 고난을 잠시 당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시예요. 잠시. 잠시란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그냥 막 되게 긴 거라고 오해하는데 잠시다, 잠시. 그리고 십일 절도 한번 보시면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근원에서 난지라. 그래서 굉장히 놀라운 증언을 해요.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래요. 성도들을 형제라 부르시는 거예요. 누구만 형제라고 부르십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 우리 지나가는 사람들을 형제라고 부르지 않죠. 우리 교회 안에서 형제자매 부르는 거죠. 그러니까 고난은 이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이 구원을 완성하시지만 오늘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라는 말씀은 구원은 모든 자의 것이 아님을 말씀하고 있어요. 이게 참 놀랍고도 감사하지만 두려운 겁니다. 구원은 모든 자의 것이 아니다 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에 입을, 함을 입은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통해서만 거룩하게 되는 존재들이다. 우리는 스스로 절대 거룩하게 될 수 없죠. 거룩하게 하시는 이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거룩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은 그 우리 영혼 속에 그 어떤 것도 거룩의 요소와 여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그 거룩의 힘을 힘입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거룩이죠. 그죠? 하나님의 은혜의 광채, 영광의 광채를 쐬이는 것이 바로 거룩입니다. 하나님과 하루도 떨어져서 살아갈 수 없어요. 오직 거룩하게 하는 그 유일한 능력은 하나님께로부터만 오고, 우리는 철저히 그 하나님의 거룩을 힘입는 그런 존재다. 성경은 계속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십사 절, 십오 절도 보시면 이제 본격적인 이유에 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그래요. 여기 보시면 종노릇하는 모든 자, 그 배후에는 뭐가 있답니까? 죽음이 있다는 겁니다. 모든 인간은 이 죽음의 공포와 이 노예로 살 수밖에 없어요. 왜 사람들이 그렇게 목숨을 걸고 돈을 벌려고 할까요? 왜 이렇게 죽도록 명예를 원하는 것일까요? 그 이면에는, 그 깊은 곳에는 죽음에 대한 막연한 공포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서 욕심이 나오는 거죠. 왜요? 이 땅에서의 살, 삶이 끝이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 어때요? 여기서 모든 걸 다 이루고 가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모든 업적을 다 이루고 가야 돼요. 왜요? 그들의 삶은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오늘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 뭐 때문에? 죽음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우리는 이 땅에서의 끝이 아니란 말이에요. 좀 더, 어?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 아니야. 그러니 어때요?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 아니라는 사람들보다 훨씬 여유롭고 자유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죠. 내가 이 돈을 왜 버는지, 내가 왜 이 명예를 왜 원하는지, 혹시 내 안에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 이 세상이 전부다 라고 오해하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에 있어서 내가 이렇게 이 악다물고 돈을 버는 이유는 이 세상에서의 삶이 끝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말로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주님, 저 천국 갑니다.
그런데 천국과 이 땅에서의 삶이 연합되거나 연결되지 않는 경우가 다반사죠. 한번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성아, 너 왜 목회하려고 하니? 너 왜 목사니? 너 왜 돈 벌고 있니? 라는 질문. 그런데 저의 경우는 그 밑을 이렇게 들춰보면 내 안에 어? 혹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나? 그렇다고 해서 뭐 천국을 못 가네, 그런 의미로 말씀드리고 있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날마다 점검해야 할 것, 구원의 확신인 동시에 나는 과연 죽음으로부터 자유하고 있는가? 그럴 때 정말 무서운 신앙이 되는 거죠. 제가 예전에도 이런 말씀을 한번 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얼마 전에 말씀을 준비하다가 어, 한 조그만 책을 봤어요. 그 책의 내용이 뭐냐면 이제 깡패에서 이제 목회자로 어, 되신 분인데, 아, 그분이 싸울 때는 이렇게 싸우셨대요. 그 책이 이렇게 써있더라고요. 쓰여 있더라고요. 깡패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사람이 있대요. 가장 무서워하는 사람. 그건 옷을 홀딱 벗고 흉기를 가지고 자기 몸을 자해하는 사람이래요. 그래서 거기에 그 책이 이렇게 쓰였더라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누군가가 시비를 붙었는데 옷을 만약에 홀딱 벗었다? 그럼 무조건 도망가래요. 근데 그런 사람은 너 죽고 나 죽자 덤벼드는 사람이래요. 죽음이 무섭지 않은 사람이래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을 만나면 빨리 도망가라고 그러더라고요. 왜 이렇게 사단은 우리에게 만만할까? 우리에게 이런 두려움이 있지 않을까? 우리는 날마다 사단과 싸워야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 안에 죽음으로 인한 두려움과 공포가 여전히 남아있다면 그것이 사단이 나에게 싸움을 거는 빌미요 원인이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우리에게 딱 왔는데 우리의 모든 것들은 다 벗고 오직 그리스도로만 옷 입고 있다면 왜 우리는 날마다 사단에게 질까? 그 원인은 그 깊은 곳에는 뭐가 있을까? 여전히 우리 가운데 남아있는 탐심, 더 깊은 곳에는 죽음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은 남아있지는 않을까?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뭐라고? 죽음을 종매어 그 매어 있는 종에 매어 있는 우리들을 해방하고 자유케 하시기 위해서 한시적으로 낮아지셨다 그래요. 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십오 절. 자, 시작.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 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놓아주려 한다. 다른 말로 뭘까요? 자유하는 거죠. 자유예요. 죽음에 대해서 자유하는 사람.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정말 무서운 사람이에요. 더 열심히 살고요. 더 자유롭고요. 더 기쁨이 있는 거죠. 왜요? 나를 올가맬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이 없기 때문에. 이 사람은 주님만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인간이 입고 있는 모든 옷은 다 벗어던진 사람이죠. 그래서 사단이 공격해와도 이길 수 있는 사람일 겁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하리라 하신 이 말씀처럼 우리 성도가 날마다 자유함, 그 자리로 나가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 십팔 절 말씀, 우리 십칠, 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가 범사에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그래요. 능히 도우실 수 있다. 그래요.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그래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몰라요. 왜요? 왜 위로가 될까요? 왜요? 이 만약에 이 말씀이 제가 바꿔서 읽어볼게요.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믿음 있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그럼 전, 저는 좌절했을 것 같아요. 시험이래요. 믿음에서 떨어진대요. 그래서 위로가 되는 거 아닙니까? 막 시험에 걸렸어요. 아, 내 삶은 왜 이럴까? 나는 왜 요 모양 요 꼴일까? 그 시험 드는 거잖아요. 우리가 시험 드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그런 자들을 도우신대. 능히 도우실 수 있대. 근데 돕는데 겨우 돕는 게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의 도움은 겨우 돕는 게 아닙니다. 완벽하고 완전한 도움입니다. 그 시험에서 완벽하게 빠져나올 수 있는 도움입니다. 이 말씀이, 이 단어가 얼마나 위로가 돼요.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시느니라. 살다 보면 이런저런 일로 시험 듭니다. 시험 들지 않는 경우는 없어요. 목사인 저도 뭐 크게 들진 않지만 그래도 중간중간 때로는 선한 말을 하면서도 들고요. 선한 동기를 품고 기도할 때도 시험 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요? 능히 우리를 도우시는 그 하나님 앞에 나가셔야죠. 하나님, 이렇게 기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 저, 저 시험 들었어요. 하나님, 왜 시험 들었는지 하나님 알게 하시고, 주님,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오니 저 좀 도와주십시오. 왜 이렇게 자꾸 시험에 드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주님이 아마 알려주실 겁니다. 기도하다가, 내 이놈, 너 이것 때문에 시험 들었다. 너 혹시 네 안에 이런 마음이 있는 거 아니니?
아니면 너 혹시 높아지려고 하는 마음 때문에 그런 건 아니야? 아니면 너 자존심 때문은 아니니? 다양한 방법과 울림으로 우리에게 다가와 우리가 당하고 있는 시험을 넉넉하게 도우실 겁니다. 우리 주님은 한시적으로 낮아지셨지만 그것 때문에 우리가 누리게 될 영화와 존귀와 명예가 너무나 큽니다. 그러니 유대인들아 왜 돌아가느냐라는 히브리 기자의 탄식이 오늘도 이 본문 가운데 숨어 있는 거겠죠. 오늘도 이 말씀을 꼭 붙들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항구에 꽉 닻을 내리고 정박해 살아가는 성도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한번 기도합시다.